오늘은 수도, 수도권 이, 삼억대 내 집 마련 열여섯 번째 시간으로 강남권으로 삼십 분대 출퇴근이 가능한 곳입니다. 비록 오피스텔이지만 육백 세대의 대단지로 주변 상업지역 및 생활인프라 잘 갖춰진 곳으로 저렴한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수도권 이, 삼억대 내 집 마련 시간인데요.
네네.
오늘 소개해 주실 곳은 어디인가요?
네, 오늘은 수도권 이, 삼억 내 집 마련 시간으로 저희가 이제 이번에 조정대상 지역 해제된 곳 오피스텔들도 알아보고 있고 지역지 여러 곳을 알아보는데, 제가 특히 이번 조정지역 대상 해제, 해제된 곳 중에 어, 이곳이 왜 해제되었을까? 그래서 강남과 접근성이 좋은 곳 위주로 제가 좀 알아봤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의 육백 세대의 오피스텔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오늘 설명드릴 곳은 지도 설명을 드리면 어, 경의중앙선 구리역이 위치해 있고 향후에 이제 내년도에 팔 호선이 연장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 연장이 되게 되면은 잠실역까지 어, 한 십칠 분 정도 거리에 우리가 잠실역까지 출퇴근이 가능한 곳이 되고, 그러면 수요가 좀 더 늘어날 지역이고요. 지도상을 보여드리면 이 바로 구리역에서 직선거리로 한 오백 미터 이내에 위치해 있는 오피스텔인데, 이 오피스텔 미래유탑 유블레스 시티라는 오피스텔인데 세대수도 육백 세대가 넘고, 그리고 어, 밑에 상업지역도 잘 갖춰져 있고, 지금 주변이 보면은 이 주변 상업지역들이 구리역 주변으로 해서 상업지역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편의시설, 뭐, 뭐 슈퍼 마켓, 마트부터 그 다음에 뭐 극장 같은 문화시설, 또 우리 지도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원들도 되게 다양하게 갖춰져 있어서 주거환경이 좀 쾌적한 곳입니다. 다만 단점은 이 지역이 구도심이다 보니까 좀 개발이 좀 어지럽게 돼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 상업지역, 주거지역이 좀 노, 낙후된 지역들도 같이 혼재되어 있는 부분은 좀 아쉬운 점이긴 한데, 최근에 이 지역이 계속적으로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오늘 소개할 오피스텔도 바로 마주보고 있는 길, 도로 이 차선 건너편에 롯데캐슬로 아파트 천백팔십일 세대, 오피스텔 이백오십일 세대가 또 같이 공급이 되는 곳이라서 이 지역이 점점 쾌적하게 바뀌어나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리 인창 수택동 같은 경우는 재개발 지역도 많이 있는 곳인데, 이 지역에 오늘 오피스텔, 어, 강남 접근성 지금 현재 광역버스로도 삼십 분대로 출퇴근이 가능한 곳이니까, 어, 이쪽, 이 지역에 잠실 쪽으로 출퇴근하거나 아니면은 경의중앙선을 이용해서 용산 쪽이나 이쪽으로 출퇴근하실 분들은 특히 신혼부부들 이, 삼억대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 가지고 접근해서 보신다면은 좋은 매물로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곳 오피스텔의 시세와 투자 수익률은 어떠한가요?
네, 지금 현재 저희가 이 오피스텔을 중점적으로 봤던 이유는 이, 삼억대 내 집 마련으로, 어, 강남권 삼십 분대 이내에 접근 가능하다. 그리고 신혼부부들이 살 수 있는 면적, 전용 면적 열 평 이상, 어, 요런 매물들로 고려해서 봤는데, 이 유탑 유블레스 오피스텔 전용 십이 점 구일 평, 세대수 육백구십오 세대, 자주식도 육백구십오 대의 주차, 주차도 가능한 매물인데 현재 매물이 삼억 오백 정도에 있습니다. 삼억 오백 시세면 사실 여섯 열두 평이지만 어느 가격인지 이해하기 좀 어렵겠죠. 바로 옆에 인근에 보면은 이편한 세상에서 새롭게 재개발했던 아파트에, 어, 전용 십이 점 공이 평짜리 아파트가 있습니다. 사실 유니트 모양을 보면은 오히려 이쪽 오피스텔이 더 면적이 넓어 보여요. 근데 실제 매매가를 보니까 아파트는 육억 사천, 지금 현재 오피스텔은 삼억 오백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신규 오피스텔 분양 중에 있습니다. 세대수 백육십이 실의 오피스텔이 지금 현재 전용 면적 십삼 점 삼육, 약간 넓지만 십삼 점 삼육 평짜리가 삼억 구천오백, 사억 천 사이의 분양가에 공급이 되니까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가격이 좀 저렴한 걸 알 수가 있죠. 물론 최근에 시장이 어려워졌어요. 많이 어려워졌고, 그런데 여기 지금 전세 시세도 이미 거의 매매가하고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들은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거품이 있는 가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월세도 백만 원 가까이, 백만 원 좀 넘게 받을 수 있는 매물이다 보니까 수익률도 갖춰주면서 우리 거품이 끼지 않은 가격에 내 집 마련하신다 한다면은 오히려 이런 매물들이, 어, 신혼부부들 이제 하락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적절한 매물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이제 오피스텔 임대 수익률을 한번 봤어요. 여기에는 투룸과 원룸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투룸 오피스텔 같은 경우 현재 매입가 삼억 오백인데 월세 시세, 현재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 월세 시세는 천백만 원 정도가 시세입니다. 그러면 취득세가 천사백만 원 정도, 사 점 육 퍼센트 천사백만 원 정도 취득세가 들어가고 실투자금은 삼억 구백삼만 원이 되는데요. 월세 수익률 삼 점 팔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주목해 본 거는 요 투룸 오피스텔도 있지만 원룸 오피스텔이 같이 혼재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원룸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분양가 이하로도 매수가 가능한 매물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전용 면적 이십육 제곱미터 한 일곱, 칠, 일곱 평이 좀 넘는 오피스텔이면 사실 작은 오피스텔은 아닙니다. 이게 현재 매매가가 일억 오천팔백인데 월세는 천육십만 원. 사실 이게 지금 물량이 한 번에 공급돼서 좀 저렴한 면이 있는데, 인근의 오피스텔들이 공급된 게 이천육 년, 팔 년에 지은 오피스텔들이 있는데 거기도 시세가 천육십만 원 수준이었어요. 그러면은 이 연식이 좀 더, 지금 이거는 입주한 지 이 년 차 오피스텔이거든요. 완공된 지 일 년 조금 넘은 오피스텔이니까 요 정도면은 우리가, 어, 신축 오피스텔인데 가격 차이 크게 안 난다 그러면 신축 오피스텔을 보는 게 낫겠죠. 그럼 일억 오천팔백인데 월세는 천육십만 원, 현재 시세 이게 좀 더 올라갈 여지가 좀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취득세까지 감안해서 사 점 육사 퍼센트 정도 수익률인데, 향후 이게 월세 시세가 정상화가 되면은 그래도 오 퍼센트 이상은 받을 수 있는 매물인데, 임대사업을 목적으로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곳에 투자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는 방법은 제가 보기에는 세금 포인트에서는 가장 절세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매물들 잘 찾아보시는 게 좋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향후 임대료 성장 가능성도 높고, 그 다음에 주변에 병원이라든가 인프라가 잘 돼 있고, 또 팔 호선 연장 시에 월세가 상승할 여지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투자처로서 포인트를 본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체크 포인트 몇 가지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강남 및 잠실 출퇴근 삼, 사십 분대 가능한 곳으로 신혼부부가 내가 실거주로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곳이라 한다면은 투룸 오피스텔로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또 동일 면적 신규 분양 물건들, 향후에 롯데캐슬 재개발 구역의 오피스텔도 같이 들어오는데 이백오십칠 정도 같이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도 역시 신규 분양가가 일억 이상은 높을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번 살펴볼 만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여기는 강남 접근성이 좋고 비조정 지역에 해당하는 곳이라서 비조정 지역 중에서 특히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게 강남 접근성이 좋거나 서울 접근성이 좋은 오피스텔들, 비조정 지역에 해당하는 곳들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렴한 오피스텔, 원룸 오피스텔, 또 실거주자라면 투룸 오피스텔 이렇게 좀 골라서 보셔도 우리가 좀 제가 막 얼마 오를까는 모르겠는데 최소한 내 집 마련용으로 좀 가성비 좋은 오피스텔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임대사업 목적으로 수익률 좋은 오피스텔도 찾아볼 수 있는 좋은 현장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현재 구리 지역은 오피스텔 공급량이 상대적으로 높은 곳은 아닙니다. 그래서 향후 팔 호선 연장 완공 시에 강남 접근 더 좋아지고, 특히 경의중앙선 이용할 경우에 용산권이라든가 종로권, 서울역권 출퇴근도 다양한 수요가 있을 곳이라서 우리가 여기 눈여겨볼 만한 오피스텔로 체크포인트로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내용으로 저희가 월세고수티비에서 계속적으로 원룸 쪽은 임대사업용 목적 투자 가능한 매물, 그 다음에 투룸 쪽은 신혼부부들이 전용 열 평형 내외로 실거주가 가능한 매물들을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눈여겨봐 주신다면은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